여자가 고급 스포츠카를 몰고 공항으로 남편을 마중 나왔다. 하지만 남편은 내연녀의 손을 잡고 있었다. 여자 앞에 당당하게 나타났다. 그런데 여자는 그 모습을 보고도 계속 미소를 지었다. 조금도 화내지 않았다. 내연녀가 배가 불러 임신한 것을 알게 된 후 두 사람의 행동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. 알고 보니 3년 전 남편과 결혼했을 때 여자는 이미 두 사람의 외도를 알고 있었다. 남편은 내연녀에게 떠날 것을 약속했다. 할아버지에게 강제로 결혼을 강요당했다고 했다. 자신과 여자 사이에는 아무런 감정도 없다고 했다. 며칠 후 유학을 가서 여자를 떠날 것이라고 했다. 그러면 해외에서 함께 날아다닐 수 있다고 했다. 가장 사랑하는 사람에게 배신당하는 것을 보면서 여자는 즉시 남편을 꾸짖었다. 그런데 남편은 아무렇지도 않은 표정이었다. 두 사람은 원래 사업상 결혼이라고 했다. 억울하면 배달 음식이라도 시켜 먹으라고 했다. 마음이 찢어지는 여자는 밖으로 나가 술을 마셨다. 친구가